뭐 위에 또 있는데 온다.
짤파해? 뭐지?
온다.
온다.
이 새끼들 짤파 오나?
온다.
잡아버렸다. 아,
하나, 둘, 셋, 넷.
원래 스타일대로 가야 되겠다, 이제. 아, 도저히 안 되겠다.
내 쪽에도 하나 오나? 현일이 쪽에 한 마리 가고 내 쪽에 온다.
내 쪽에 안 와. 어, 오네.
현일이 한 마리 간다. 내 쪽에도 한 마리 가고.
아, 씨발, 걸렸어. 잠깐. 내 쪽에 두 마리.
아, 씨발. 이게 왜 지는데? 아, 나 진짜.
하나 태우기 쪽으로 간다. 내 쪽에서.
네.
아, 씨발, 들켰어. <laughs> 아, 씨발, 족같다.
야. <laughs> 모자 벗고 있지.
아, 벗을까 했는데 갈색이 또 눈에 띄는 것 같아가지고. <laughs> 아, 씨발.